자, 지난번에 100층을 갔다가 문턱에서 제가 터졌는데 문을 자동문으로 열어줬는데 오늘은 약간 보정을 했어요. 좀 여러분들한테 다시 물어보고 약간 수정을 했어요. 물론 더 키워서 레벨로 밀면 되는데 일단은 더 키우기도 제가 다 키울 수 있을까 싶기도 하고, 오늘 또 한번 도는 날, 캡슐 먹는 날이라서 일단 돌아볼게요. 그래도 많이 키워놨으니까 좀 괜찮지 않을까? 한번 오늘 돌아보지 뭐. 돌아보고 또 안되면 뭐 다음 주에 한번 또 도전하지 뭐. 뭐야, 잠깐만. 수복해야 되겠다. 일단 수복 들어가기 전에 일단 수복 다 하고. 미쳤네. 일단 수복 쓰는 애들은 얘 안 쓰니까 상관없고 얘네 둘 쓰는 건데 일단 수복
ほっといてくれない？
됐어. 가자. 되겠지? 안 될래나? <laughs> 평생 컨텐츠 되는 거 아니야 이러다 진짜? 아, 진짜 깨고 싶다 이제. 얘 주간에 처음에 얘 넣을 거고, 그 다음에 얘 넣고, 그 다음에 이게 야간 박쥐 잡는 거고, 이게 보스 출격. 못 깰 것 같으면 강종하고 다시 들어가라고요? 강종은 어떻게? 일단 해봐. 못 깨도 돼. 가보자 일단.
命知らずめ、かか って こい。
일단 해봐, 일단 해봐.
みんなを失望させないように。
<laughs> 잠깐만, 잠깐만.
さよなら。センスのない。そこで止まりなさい。
됐다. 한 번 더. 컨 어떻게 해줘야 되지 이거?
命知らずめ、かかってこい。チャンスよ。さよなら。
이거 재장전 컨 해야 되나?
センスのないやつ。私はあなたたちと違うのよ。
재장전만 컨 해주면 되나 이거?
命知らずめ、かかってこい。
때리다가
みんなを失望させないように。私に負けるのは全然恥ずかしい。
뭐야?
私はあなた、私に構わないで。
컨 한다고 했는데 이래?
物資を守って。
언제 하는 거지? 1탄창 장전할 때 무빙? 얘 이거 막아야 되는데 일단.
そんな、みんなさよなら。センスの ないやつ。
탄창 넣는 순간에? 일단 이거 끝났네? 아, 연습해야겠다. 이거 모르겠다.
感じる。敵の匂い。
아니, 니가 내려. 넌
消えちまえ。
오케이.
この弾で全て終わらせましょう。
내려와.
民 間 用の武 器の威力を思い知らせてあげるわ。
아유, 야, 이거 컨트롤 망했다. 잘못 찍어서. 그 다음에 여기서 얘로 바꾸는 거잖아. 유탄으로. 유탄으로 바꾸고
ターゲット発見。突撃。虫けらが。
때리고 내리고.
安心してよ。次に死ぬのはあんたたちの番よ。最後の一呼吸が終わるまで。
오케이. 다음
ターゲット発見。
오면은
突撃。立ったまま死ね。何の意味もない。
내리고
私は殺しのためだけに生まれてきた。最後の一呼吸が終わるまで。次に死ぬのはあんたたちの番よ。
한 번 더. 깨겠지 이거?
ターゲット発見。突撃。心の声出てる。邪魔しないで。あなた本気か。来るな。ターゲット発見。突撃。虫けら。安心してよ。私は殺しのためだけに生まれて、あなたの運もそこまでよ。こんなこと。次に死ぬのはあんたたちの番よ。
<laughs> 컨트롤 연습해야겠다. 그 다음에 큰일났네. 99는 뭐 해야 되지? 아, 이거 100 얘네 넣어야 되나? 1턴이 모자르네. 예비부대가 이게, 아, 유탄이 제일 난데 그냥 넣어야겠다.
ター ゲット発見。
망하면은 뭐 정지하고 꺼버리던지
突撃。
될 것 같아.
何の意味もない。私は殺しのためだけに生まれてきた。
깨긴 깨 이거.
私これも運命かな。
딜이 돼서 깨기는 깨요.
私は殺しのためだけに生まれてきたの。
그 다음에 100층 <laughs> 갔다가 빠지고 오토 스킬 끄고
こ れが私とあなたの差です。私、自由射撃。
지금 역장.
一丁片 付けてやるか。
이거 날릴 때 역장이잖아.
ごめん、撤退するわね。
그지?
하고
これが私とあなたの差です。
하고 하고
私。お前ら、一丁片付けてやるか。
궁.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스킬 수동으로.
本当にこれが私とあなたの差です。
오케이. 잡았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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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어.
いやー、なんでまた私なんですか。
됐어 됐어. 그 다음에 101층. 아, 겁나 웃기게 됐네. 101층. 아, 목표 성공! 좋습니다.
感じる。
아, 좋아요. 목표 성공. 이제 좀 더 애들 잘 키워가지고 다음 109층까지도 가봐야겠네.
よ
이거 지금 이제 어디까지 갈 수 있지?
民間用の武器の威力を思い知らせてあげるわ。
이거 컨 하는 거 연습을 해야겠다.
そろそろ本気出しちゃおうかな。
한 번 더. 그러니까 이게 앞으로 갔다가 애들이
感じる。敵の匂い。
쏠려고 하면 빠지라는 건가? 그 다음에 내리고.
よう、さようなら。
이 컨을 모르겠네. 한 번도 이 게임 하면서 컨을 해본 적이 없어서 제가 대충 이렇게 비비기만 했는데
民間用の武器の 威力を 思い知らせてあげるわ。
그걸 좀 이제 연습을 해야겠네.
民間用の武器の威力を。今だM4。
어? 깨지긴 깨지네 여기도.
私の動きをよく見てろ。
한 번 더.
感じる。
쟤네가 자세 빼면은
諦めろ。お前ってどうしよ
자동문 열렸다 씨발.
う。撃て。
아이고 오픈. <laughs> 아, 좋다. 드디어 100층 깼다. 그래도 드디어 드디어 100층 깼습니다. 이제 100층을 깼고요. 다음에 또 연습해서 109층까지 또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. 아, 좋아요.